법인전환이란 개인 사업주가 기업 경영상 권리, 의무의 주체가 되어 경영하던 기업을 개인 사업주와는 독립된 법인이 기업 경영상 권리, 의무의 주체가 되도록 기업의 조직 형태를 변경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기업 경영상의 권리와 의무의 주체를 법인이 갖도록 조직의 형태를 변경하는 것이 법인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주가 법인 기업으로 변경하려면 상법 및 세법 등 각종 법률에 따른 요건을 갖추어야 하는데요. 특히 법인전환 시 조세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조세특례제한법 제32조에서 규정하는 제반 조건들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법인전환을 하면 경영 규모가 확대되어 국제 경쟁력을 갖게 되는 등 정부 정책 목적 실현에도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개인 사업자의 법인전환을 유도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법인전환이 늘 유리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꼼꼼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가 법인전환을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업 규모 확산으로 인해 증가된 소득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주식 발행, 사채 발행 등 자금 조달이 필요할 때 상대 거래처가 공신력 있는 법인과의 거래를 원하는 경우 사업상 위험을 개인의 책임에서 법인으로 분산하기 위해 사업을 조직화하여 승계하기 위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가 개인 사업자 대비 유리한 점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세금 부담이 적습니다. 개인기업은 과세표준에 대해 최대 42%의 소득세를 납부하여야 하는 반면 법인은 10% 또는 22%의 법인세만 납부하면 됩니다. 둘째, 대표이사의 급여 및 상여금, 퇴직금이 비용으로 인정됩니다. 셋째, 자금 조달에 유리합니다. 넷째, 주주가 유한 책임을 집니다. 다섯째, 대외 신용도가 우월합니다. 여섯째, 노사관계를 정립할 수 있습니다. 1. 현물 출자. 현물 출자란 사업주가 부동산 및 유가증권 등 금전이 아닌 현물로서 법인에 출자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현물 출자의 경우 상법에 따라 법원이 선임한 검사인 또는 감정평가 기관의 조사를 받아야 하는데 그 절차가 매우 까다롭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2. 사업의 양수도. 사업 양수도란 기업의 모든 자산과 부채를 법인에 포괄적으로 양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적정한 가격이 형성되어 매매가 이루어지면 용이하게 전환, 매매할 수 있어 현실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3. 중소기업 간 통합. 개인사업자와 개인사업자 또는 개인사업자, 중소기업과 법인 기업을 통합하여 법인을 새로 설립하거나 기존 법인이 개인사업자를 흡수하는 방법입니다. 개인과 중소기업 간의 통합은 신설된 법인에 각각 개인사업자의 사업용 자산 및 부채를 포괄적으로 현물 출자하여 통합하는 방식이고, 개인 중소기업과 법인 중소기업 간의 통합은 개인사업자를 신설된 법인 또는 종전의 법인 기업에 흡수시켜 통합하는 방식입니다. 기업이 성장하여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 그만큼 세금 부담이 커지게 되는데, 개인 사업자의 경우 종합소득세 비율이 높기 때문에 법인 전환을 고려하게 됩니다. 또 사업연도 말보다는 연중이 유리한데 소득세 6개월 플러스 법인세 6개월이 고소득으로 인한 소득세 12개월보다는 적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점 때문에 법인 전환을 고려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실 텐데요. 법인 전환이 늘 유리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법인 전환을 결정하여야 합니다.